조정대상 지역 묶이고 나서 공인중개사님들 너무 힘들다라고 말씀 주십니다. 세무사님, 이거 지금 파시려고 하는데 세금 상담만 좀 완료되면 이거 거래될 것 같다. 그런 분들을 위한 콘텐츠 한 번씩 찍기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떻게 나아가셨으면 좋겠다. 집을 사거나 팔 때 공인중개사님들의 상황이 어떠한지도 알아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꺼비 세무사입니다. 10월 16일자로 조정대상 지역이 왕창 설정이 됐어요. 서울 전역하고 경기도 12개 지역이 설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속된 말로 힘들어 하시죠. 이렇게 그 구역이 묶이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여버리면 말 그대로 이 지역은 중개사님들에게는 무덤이 됐습니다. 무덤이 됐어요. 여기 계신 중개사님들 막 밖에 나가서 그냥 다시 개업하겠다 이러신 분들도 있었어요. 저는 많은 중개사님들이 이제 세금 관련 문의, 고객 관련된 이제 그런 문의들을 줄 때마다 뭐 상속세나 증여세 문의도 사실 고객들에 대한 서비스 관점에서 소개를 시켜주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실무에서 이제 제가 공인중개사님들 강의 많이 해드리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팬딩에서 제가 이번에 이제 11월 말에도 한다 그랬죠. 상담 클래스 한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중개사님들도 강의 들으러 많이 와요. 왜냐면 이제 전문성 쌓아야 된다. 전문성 안 쌓으면 대화가 안 되니까 이 고객들이 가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전에 중개사님들이 아, 세금은 세무사한테 알아서 하세요 이랬는데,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1차적인 건 내가 말하고 아는 세무사를 소개시켜 줘야겠구나라고 접근하지 않으면 고객들 그냥 다 잃어버리는 꼴이 돼버리니까 그런 관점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힘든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토호제 묶여가지고 아파트 거래할 때는 실거주 2년까지 해야 되니까 아, 정말 헬이 됐습니다. 헬이 됐어요. 중개사님들 입장에서 너무 힘들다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세요. 자, 근데 중개사님들 힘든데 이 상황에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우선 시장이 박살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내가 이제 어떻게 하면 먹을거리를 찾을 것이냐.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들은 얘기인데 경매에 대리 입찰로 이제 알바를 하면서 이걸로 근근히 생활비 벌고 있다. 그리고 중개도 계속하고 있고 요즘은 상가 건물에 대한 관리까지 우리가 좀 더 서비스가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느끼시는 중개사님들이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그럴 수 있겠다. 왜냐면 요즘은 이제 경매할 때 사실 직장인분들은 거의 뭐랄까요? 하루 연차 쓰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일정한 수임료만 주면은 중개사님들이 그걸 대리해주는 그런 대리 플랫폼까지 생겼더라고요. 그러면은 거기다 맡기면 내가 연차 쓰지 않고 그냥 갔다가 수표 만약에 이제 입찰 안 되면은 그럼 나는 그냥 그 수표 다시 돌려받으면 게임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업무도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아파트 랩이라는 데서 이제 만든 이제 자료인데, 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입주권, 분양권, 직거래는 제외됐는데 10월 20일 토지거래 허가구역 설정되고 나서 11월 7일까지 거래 내역입니다. 11월 7일 조회 기준인데 이 단어가 상당히 와닿았어요. 거래 절벽은 공인중개사님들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정말 살생부 같은 말이죠. 거래가 이 넓은 지역에 이 기간 동안에 물론 당연히 실거래가 신고는 30일 이내니까 아직 안 된 것도 많겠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래 건수가 73건, 요거는 너무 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래가 이제 절벽이 됐죠. 이제는 당분간 거래가 완전 뚝 끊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전국의 공인중개사 수 몇 개인지 아십니까? 한 11만 개 됩니다. 11만 개 되는데 조금씩 줄고 있어요. 공인중개사 총 보유자는 55만 명인데 그 중에서 11만 명으로 좀 줄었다. 실제 개업한 사람 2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면허증, 장롱 면허증인데 장롱 자격증이라고 하죠. 시험 보는 인원수가 뚝뚝 줄고 있어요. 27만 명, 26만, 20만 명, 15만 명. 올해는 얼마나 될까요? 올해 지금 시험 결과 곧 나올 건데 그때 데이터 나오겠지만 15만 명보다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원자 자체도 줄어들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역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최근 거래 자체가 줄었기 때문에 신규 창업보다 폐업이 많아졌다. 정말 문 닫는 분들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그리고 플랫폼 직거래에서 해버리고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알아봐가지고 중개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중개업계의 구조적인 위기를 맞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개사님한테 이 얘기도 하고 싶었습니다. 개업 전에 정말 다양한 업계 지식을 쌓았는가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런 거는 업을 경험을 하면서 쌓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약간 question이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세금 쪽만 말씀을 드려보면 저는 이제 세무사니까 이제 관련된 업계, 말 그대로 부동산 관련된 세금 업무는 누구보다 많이 처리했잖아요. 저는 장담합니다. 웬만한 중개법인 대표님들과도 말을 많이 해보는데 계약서를 본 거는 제가 더 많이 봤어요. 저는 밥만 먹고 그것만 보는 사람이에요. 일반적인 중개사님들보다 압도적으로 제가 매매계약서나 임대차 계약서를 더 많이 봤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금 지식들을 그러면 이제 당연히 거기에다 녹여내겠죠. 부동산 지식에 녹여내는 건데, 중개사님들이 세금 지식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고 설명하면서 서두르다가 사고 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그래도 내가 이 정도 지식은 쌓았는데 내 말이 틀릴 수도 있다. 그러니 세무사를 알아봐라. 그런 식으로 1차 필터를 할 수 있는 지식을 좀 쌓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 후 납부할 세금 설명 안 했다고 공인중개사에게 배상 책임 막 물고 그래요. 이게 내 일이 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식은 쌓았는가. 왜냐하면 제가 실무 강의 하다 보면은 아니 그럼 선생님 주택 관련된 세금책 한 권도 안 읽었냐? 아니 아무리 바쁘셔도 한 권은 읽어보셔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취득 보유 처분 단계에 대한 세금은 어느 정도 이해가 있어야 되고, 요즘은 당연히 중개사님들한테도 상속세랑 증여세도 물어볼 건데, 왜냐면 자금 출처할 때 1억이 하면 증여세 이슈 생기냐 물어보잖아요. 자금 출처 소명계획서 누가 씁니까? 부동산 실거래법상 중개사님들이 쓰는 거잖아요. 근데 그 업무 자체를 지금 대부분의 세무사님들한테 업무가 넘어오고 있을 정도니까, 왜냐하면 그거 결국은 대부분 7, 80%가 국세청 관련된 증여 이슈로 이게 파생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본다. 근데 제가 특강을 하면은 저는 중개사 시험 때 그런 거 안 배웠는데요.
제가 그래서 중개사 세법을 공부한 적이 있었어요. 봐봤더니 아, 이런 거를 왜 공부를 하지? 오히려 실무에서 필요한 거 이런 지식이 아닌데 라고 정말 생각이 들 정도도 조금 있었어요. 근데 다양한 면들을 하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제 포괄적으로 부동산 세법 문제를 다뤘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약간 question 되는 게 몇 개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무에 괴리감이 있으니까 거기서 어려워하시는 게 있어서 요즘은 다양한 학원들에서 그런 것들에 대한 강의도 가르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실무 강의를 진짜 하셔야 되겠구나. 정말 많이 배우셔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중개사 관련된 모임에서도 제가 초대받아가지고 강의를 하고 그런 적도 많았어요. 그래서 양도소득세 왜 세금 없다라고 했다가 사실 세금 나오면 여러분들 큰일 날 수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거는 비과세가 된다라고 말을 해버리신 거예요. 근데 비과세가 안 된 케이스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아니, 중개사 너가 잘못했다. 이 중개사 업무 위반했다. 이거 네가 잘못했으니까 손해배상해 라고 나오는 그런 법원 판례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세금에 대해서는 항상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고 내가 아는 건 이 정도인데 나는 세무사 아니다. 이것에 대해서 법적 효력 없다. 이런 것들 공시하시고 그 다음에 세무사 찾아가 봐라. 근데 이 세무사가 좀 잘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소개를 해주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세금을 캐치할 수 있다라는 것을 고객에게 보여주는 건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다주택자 이제 조정대상지역 묶이고 나서 이렇게 세금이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간단하게라도 내가 설명을 할 수 있느냐. 이거 딱 보고 나서 이게 뭔지 설명할 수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약간은 전문성을 좀 쌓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쌓았을 때 제가 여러 번 말하는 게 뭐냐면 세무사도 상담을 포기할 정도예요. 예전에 세금 어려울 때 양포 세무사라고 있었어요. 양도세 상담을 포기한 세무사. 제가 말씀드렸지만 세무사들이 이거 배우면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정도 에너지를 들였는데 상담료가 막 10만 원 이러니까. 왜냐하면 하나 파악하는데 경우의 수가 막 몇백 가지 돼요. 근데 그 경우의 수에 대해서 내가 이걸 공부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일주일이 걸렸다고 쳐볼게요. 일주일, 이주일이 걸렸어요. 근데 상담료 얼마 주실 거냐고요. 띡 10만 원, 20만 원 준다? 그럼 세무사들 안 합니다. 아니, 당연하죠. 난 사무실 운영하는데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들어가는데 당신 건 그 10만 원, 20만 원 상담료 받으려고 2주, 1주를 쓸 수는 없잖아요. 내가 지금 그러면은 굶어 죽게 생겼는데. 그렇기 때문에 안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업무들이 이제 정말 점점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세무사님들이 이제 거기서 고민을 할 거고, 이런 상황인데 세무사들도 안 하는 상황인데 중개사님들이 잘못 설명하면 큰일 날 수 있다는 걸 여러 번 강조를 드립니다. 고령으로 이제 공인중개사나 해보자. 이 우선 표현 자체가 잘못됐어요. 공인중개사나 해보자. 100% 망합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100% 망하실 거예요. 진짜 칼 갈고 해도 될까 말까 한 건데 공인중개사나 해보자. 100% 망하실 거고, 근데 갑자기 동네에서 아시는 분인데 권리금 싸게 줄 테니까 내 사무실 인수해라? 거의 하지 마십시오. 대부분은 이런 것들 잘못 인수 받으시면 유지를 못할 뿐더러 그 세세한 조건들에 대해서 과연 내가 알고 있느냐, 제대로 이걸 품을 수 있느냐, 그 고객들의 풀이 빠져나가지 않을 것을 확신할 수 있느냐, 다양한 면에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자기가 돈을 이렇게 벌 수 있는데 이렇게 툭툭 준다? 그거 자체가 말이 안 돼요. 돈을 벌 수 있는 걸 누가 줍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절대 그렇게 쉽게 돌아가는 세상이 아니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봅니다.
자, 네 번째, 고령 은퇴자 최후의 보루가 꼭 자영업, 꼭 공인중개사여야 될까에 대해서 사실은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내가 지금 은퇴하고 나서 자금이 없으니까 뭐라도 하겠다라고 자영업에 영끌을 해서 이제 뛰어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오히려 더 큰 빚으로 다가가면 노후가 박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나름 자신이 있었는데 폐업 딜레마에 빠진 고령 자영업자, 이 고령 자영업자가 지금 몇 명입니까? 200만 명이에요. 200만 명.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진짜 쉽지 않고요. 그 자영업자를 위한 전문가들의 실질적인 교육도 엄청 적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자영업자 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6개월은 공부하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얼마나 공부하고 자영업을 뛰어드십니까? 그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세금 공부라도 한번 해보고, 부동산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시장도 보고, 난 어디서 개업할 것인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 자영업 중 3명 중 1명은 진짜 내쫓기듯이 자영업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그분들이 오래가지 못하고 너무 힘들어하시고 망하고 막 이런 것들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60대 이상 70대 창업 급증하고 있어요. 생계형 창업으로 내몰리는 구조예요. 저는 이해는 합니다. 근데 무작정 제발 무작정 창업하시면 더 어려워질 거예요. 생계가 궁핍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들도 좀 챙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 부동산 시장 좀 안 좋은데 거래 절벽 됐고, 이런 상황에서도 공인중개사님들 꿋꿋이 잘 이어가시라고 믿고 있고요. 조금 더 힘들더라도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세금이 어려워졌습니다. 세금 상담 허투루 하지 마시고 1단계 정도만 하고, 나에게는 법적 책임 없고 당신이 이제 이런 세무사들 찾아가 봐라, 이런 식으로 좀 권유를 해보는 단계까지라도 하게 된다면 고객하고 좀 더 스킨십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